이 부분은 제가 미리 장치해 놓은 거고 똑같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차종에 따라 약간 다르긴 하지만 엔진룸에 있는 퓨즈박스 안에 연료펌프 릴레이가 있을 겁니다. 그림과 대조해보면 이건데 보통 손으로 쉽게 뽑을 수 있습니다. 혹시나 위치상 손으로 뽑기 힘들다면 이런 롱 노즈를 써서 뽑으시면 됩니다. 릴레이를 뽑아보면 단자가 보통 4개 있을 것이고 위쪽이나 옆쪽에 회로도가 있습니다. 여기 85번과 86번 단자에 전기가 들어오면 87번과 30번 단자가 연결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단자 옆에 번호가 적혀 있으니 헷갈릴 일은 잘 없을 겁니다. 앞서 85번과 86번 단자에 미리 선을 물려봤는데 12V 전압을 주니 87번과 30번 단자가 연결됐다 떨어졌다 하고 있습니다. 전압을 준 상태에서 저항을 측정해보면 둘이 연결됐다는 걸 알 수 있고, 전압을 끊고서 다시 저항을 측정해보면 아예 단선되었다고 표시됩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이라면 이런 롱 노즈 좀 더 얇은 거나 선을 이렇게 연결시키면 된다는 걸 아셨을 겁니다. 그런데 저 단자에 맞는 크기의 어떤 걸 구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릴레이를 작동시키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순서 상관없고 어떻게 하셔도 됩니다. 플러스에 먼저 대고 마이너스에 대니 바로 연료펌프가 구동해서 경유가 쏟아집니다. 마치 젖소의 우유 짜는 것처럼 노후 경유차의 경유를 짜내는, 그렇게 다 끝내고 시동을 걸어보는데 시동이 안 걸립니다. 보시면 거기에 더해서 키를 ACC로 돌렸을 때 라디에이터 팬이 잠깐 돌았다 멈추는 등 없었던 증상도 생겨버렸습니다. 아무래도 이 퓨즈박스에 선을 잘못 연결한 상태에서 임의로 배터리에 선을 연결해서 퓨즈박스가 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외관상 어디 탄 자국은 없긴 한데 릴레이나 퓨즈 어딘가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말 운이 나쁘다면 여기가 아니라 ECU라든지 어쨌든 감당하기 힘든 곳이 고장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릴레이가 문제인지 퓨즈가 문제인지 확인하는 것도 해보겠습니다. 40A 이상 되는 큰 퓨즈들을 먼저 보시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끊어진 부위 없이 다 괜찮습니다.
이 릴레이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는 아까 전처럼 전기를 줘보면 될 문제입니다. 하지만 여기 크기가 똑같아 보이는 릴레이들이 사실상 다 똑같은 거고, 자동차 시동에 있어 연료펌프가 가장 중요합니다. 반면 에어컨이나 경음기, 전조등 이런 건 별 상관없기 때문에 이런 릴레이끼리 서로 바꿔보는 것도 좋습니다. 참고로 릴레이 자체를 어떻게 끼워도 위아래가 바뀌지 않아서 이거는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바꿔 끼워봐도 달라지는 게 없다면 릴레이 문제는 아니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제 작은 퓨즈들을 뽑아서 확인해 볼 건데, 예비 퓨즈는 제외하고 경음기나 전조등처럼 시동과 관련 없는 것도 미뤄두겠습니다. 일단 ECU 퓨즈부터 볼 건데 다행히 안 끊어졌습니다. 연료펌프는 아까 잘 구동되기도 했고 퓨즈도 괜찮습니다. 여기 연료분사기와 센서라고 된 것도 한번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료분사기 퓨즈는 이상 없고 놀랍게도 센서 퓨즈가 끊어져 있는 게 보입니다. 위에서 보면 거의 확인이 안되고 뽑아 보셔야만 보입니다. 마침 예비 퓨즈 중에서 10A인 게 있어서 이걸 꽂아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잘 걸리고 다른 방법을 위해서 이걸 주변 가게에서 1,500원에 샀고 단자 2개가 있습니다. ON해 놓으면 단자 2개가 연결되고 off해 놓으면 단자 2개가 떨어집니다. 멀티미터로 측정해보면 ON일 땐 저항이 측정되고 off일 땐 측정이 안됩니다. 이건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건데 주변 전기공사 가게에서 터미널 단자를 크기 맞는 걸로 샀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다른 방식을 쓰셔도 좋습니다. 이 한 주머니가 6,600원이었습니다. 이걸 어떤 방식이든 전기선에 연결하면 되는 건데 전기선도 굵기가 다릅니다. 굵은 걸 쓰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얇은 건 배선이 녹을 수도 있습니다. 전기선과 터미널 단자를 찝어주는 전용 공구가 있는데 저는 없어서 이 니퍼로 그냥 이렇게 찝어주겠습니다. 이 끝부분은 그냥 배선을 꼬아놓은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제 배선을 85, 86번 말고 연료펌프와 이어지는 87, 30번과 연결해줍니다. 연료펌프 소리를 담기가 어려운데 ON해 놓으면 연료펌프 도는 소리가 들립니다. 한 10초씩 연속 가동해도 상관없고 전기적인 어떤 문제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고려해 보시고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